오늘은 5인조 걸그룹 출신 베이비복스의 멤버였던 윤은혜에 대하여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녀는 1999년 중학교 3학년이라는 어린 나이로 베이비복스에 합류하였습니다. 키는 컸지만 통통하고 앳된 외모로 인해 합류 당시엔 노출이 많았던 그룹 이미지와는 맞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귀여운 여동생 역할을 충실히 해내며 묵묵히 자신의 입지를 쌓아나갔습니다. 1세대 아이돌 베이비복스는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레전드 그룹 H.O.T., G.O.D., S.E.S가 대한민국 가요계를 휩쓰는 상황에서 나 어떡해, 우연, Get Up 등을 연달아 히트시키며 SBS 인기가요 공식 차트 1위에 랭크시키는 저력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룹 내 윤은혜의 인기는 그렇게 크지 않았고 오히려 언니인 심은진, 간미연의 인기가 당시엔 월등히 많았습니다. 그녀의 이름이 본격적으로 세상에 나오기 시작한 것은 SBS 엑스맨을 찾아라에서 소녀장사 이미지를 형성한 이후입니다. 김종국과 우연한 계기로 러브라인을 형성, 엑스맨 최전성기를 이끌었고 당연하지라는 말을 할 때 윤은혜의 귀를 가렸던 명장면은 15년이 지난 지금도 회자가 될 정도입니다. 여기서 얻은 대중적 인지도는 이후 배우 진출의 발판이 되었습니다. 순차적으로 탑 배우의 길을 걷게 된 그녀는 2006년 드라마 궁의 주연으로 캐스팅되었는데 사실 예능에서 보여주었던 이미지가 워낙 강했던 터라 초창기 연기력이 검증되지 않았다는 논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고 시청률 30%를 돌파하며 이 모든 이슈는 잠잠해졌고 주연으로 캐스팅된 첫 번째 드라마가 결과적으론 성공적인 마무리를 하게 되면서 좋은 연기자가 되기 위한 훌륭한 밑바탕이 되어주었습니다. 그로부터 1년 뒤인 2006년 커피프린스 1호점을 선보이며 남장 여자를 맡아 또 한 번 대한민국을 뒤흔들게 되었는데 시청률 대박은 물론이고 밥 먹고 커피 한잔 하자는 시대적 트렌드를 만들어내었습니다. 이 시기는 그녀에겐 리즈 시절로 MBC 연기대상, 백상예술대상 등 많은 수상과 함께 TV만 틀어도 윤은혜 CF가 나올 정도로 그 인기는 하늘을 치솟았습니다. 이후 드라마가 일본과 중국에 진출하면서 한류스타 반열에도 올라 2013년 10월 일본 주최 한류 10주년 행사에서 여자 부문 대상을 수상하며 자타공인 최고의 여배우가 되었습니다. 사실 이제는 너무 유명한 톱스타로 그녀의 삶을 모두 나열하기엔 시간이 짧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인기에 비례해 윤은혜가 기독교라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오늘은 그녀가 어떠한 방식으로 스스로의 신앙을 세상에 전하고 있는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유튜브에 윤은혜 하나님이라고 검색하면 예수님을 믿기 원하시는 분은 따라해달라는 영접기도 영상이 나옵니다. 지금 바로 두 손을 모아 눈을 감고 본인과 함께 예수님을 내 삶의 구주로 모시자는 고백이 담긴 기도입니다. 이 영상을 처음 보았을 때 윤은혜와 닮은 사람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 수도 있지만 직접 확인해 보신다면 기독교 채널에 도움을 주고자 만든 신앙 영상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그녀는 예수님을 전하는 것에 거침이 없습니다. 수상 소감에는 늘 하나님을 언급하였고 인스타를 통해선 주기적으로 기독교와 관련된 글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반지와 꽃다발 속 나는 참 복받은 사람, 크리스마스 땐 예수님 생일을 축하해요와 같은 글을 해시태그하는 것이 대표적인 경우입니다. 전시의 작품을 출시하는 경우도 예외는 없었습니다. 한 번은 십자가를 형상화한 작품이 있었는데 작품 설명란에 값없이 주어진 그 사랑을 감히 나 같은 밀알이 알리려 한다. 빛으로 오신 그분을 우리 손으로 못 박았음을 이라는 부가적 설명을 하였으며 작품을 제작하는 모든 과정이 기도를 통해 영감받았다는 인터뷰 내용을 첨부하기도 하였습니다. 윤은혜 카페로 잘 알려진 제이콤스 레더에선 예수님이 계셔서 행복해요. 엄청 사랑합니다. 라는 문구를 제작하며 방문자 모두가 CCM을 들을 수 있는 신앙 카페를 오픈해 주었고 KBS ETV 편스토랑, 슈퍼맨이 돌아왔다, TVN 신박한 정리를 통해선 역대급 요리 실력을 선보여 많은 사람의 관심이 집중되기도 하였는데 요리책 Do It Again을 출간해 제게 요리라는 달란트를 허락해 주신 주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린다는 고백을 하였습니다. 라디오스타 출연 당시 자신은 기독교인이며 김구라의 득녀 소식을 듣고 TV에 대고 축복기도를 했다는 대담한 표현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자료들을 수집하면서 개인적으론 정말 이 사람이 유명 배우가 맞을까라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믿음을 표현하는 것에는 거침이 없어 보였습니다. 수많은 종교 중 유독 기독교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은 시대적 상황 속에서 나의 신앙을 스스럼없이 나타내는 그녀의 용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은 카페 창업의 시작으로 불리는 커피프린스 1호점의 주인공 윤은혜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신앙적으로 많은 공격을 받을 수 있는 대중매체 속에서도 본인의 신앙을 굳건히 세울 뿐만 아니라 같은 크리스찬으로 자긍심까지 불러일으켜주는 윤은혜의 삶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